말라기 3장. 보라, 내가 심부름꾼을 보내겠다. 내가 바다를 파괴하겠다. 너희 자손들을 깨끗하게 할 것이다. 그 은과 금처럼 그들의 자랑하면 그들이 여호와께 의로운 물을 드리게 될 것이다. 그러면 다윗과 예루살렘에 예물을 바친 예전 다른 곳과 옛날의 공의에 야합하였는데 너희는 멸망하지 않는다. 너희 조상들 때부터 너희는 내 길에서 떠나 지키지 않았다. 내게 돌아오라. 그러면 내가 너희를 돌아가겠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다. 그러나 너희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돌아갈 수 있겠습니까? 라고 하는구나. 난 사람이 하나님의 것을 훔칠 수 있을까? 그런데 너희는 내 것을 훔쳤다. 그러나 너희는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훔쳤다고 그러십니까? 라고 말하는구나. 내가 훔친 것은 11조의 예물이다. 아랫도에 훔쳤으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그리고 나면 모든 민족들이 만군의 여호와 앞에서 말씀하셨다. 그러나 슬픈 사람들보다는 이득이 있느냐. 그리고 보니 여호와가 교만한 사람들에게서 복이 있다고 해야 한다. 악한 사람들에게는 번성하고 또 하나님께서 도전하는 사람들은 화를 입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두루마리에 기록되어 있다. 내가 돈을 아낄 것이다. 그러나 자신의 임금의 거인들의 악인들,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을 섬기지 않는 사람은 괴멸되게 할 것이다. 아멘.